<clears throat> 열린다 일 등 제천백팔십일 회차 일 등 도전. 오늘은 제이 호입니다. 일 호는 지난주 일요일날 제가 소개해드렸고요. 일요일날 제가 이제 예, 한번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마니아 여러분, 아직도 막연한 기대로 매주 몇만원에서 몇십만원을 버리시지는 않습니까? 전략 없는 자동구매는 불보듯 뻔한 이미 낙첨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아, 날계란으로 바위 깨트리기요, 한강물에 돌을 던져 뱀장어를 잡겠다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아, 제천백팔십일 회차 일 등 도전 이 호는 서울 은평구 소재 전국 구천팔백칠십 개 복방 중에 육백사십사 위로 일 등 삼 회, 이 등 십 회, 십 회를 배출하였고, 직전 바로 지난주 천백팔십 회차에서도 이 등을 배출하였으며, 아, 특히 이 복방에서 이 년 전에 추석 전주입니다. 천팔십육 회차에 일 등 당첨자는 아, 제가 개발한 구수 이십칠 조합 시스템에 적용하여 도전 네 번 만에 일 층 당첨한 사례도 있는 저와 이제 연이 깊은 평화 복방, 복방에 이제 제가 이제 들렸더니, 우연히 들렸더니, 아, 이 등 팔십, 천팔백팔십 차 이 등 탄생하였다 하여 저는 이제 즉시 쌈짓돈을 오천 원으로 이제 자동 다섯 게임을 이 구매하였습니다. 구입하여 이제 총 삼십 수 중 중복수 이제 여덟 수를 제외한 이십이 수와 연속 십이 주, 십이 주째 당첨되지 않고 있는 이십삼 번하고 또 최근 백 회차 기준으로 해가지고 세 번, 에, 뭐 일, 이 번은 여기 포함되어 있고요. 세 번째 당첨 많이 되었던 육 번, 이십삼 번하고 이제 육 번하고 추가해가 총 이십사 수로, 어, 일 등 도전을 하였습니다. 이제 십이 수 백조합을 제가 이제 구축했습니다. 아울러 직전 일요일 천백팔십일 회차 일 차 분석 영상 때 이제 후원해 주신 지금 아홉 분이 계신데요. 아홉 분은 오늘 소개해 드리는 이십사 수에서 백 수, 아까 제가 이, 이 백조합을 해놨습니다. 이십사 수 갖고 오십 조합, 오십 조합 해가지고 백 조합을 지금 완료해 놓은 상태인데, 이걸 이제 후원자 접수 순으로 어, 전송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니아 여러분, 마니아 여러분들께서 후원 성원만 된다면은 후원 마니아들, 마니아님들 중에 일, 이 등 당첨은 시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현재 일 등 도전을 소개하는 패턴으로 매주 십이 수 백조합하여 후원 접수수 마니아님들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수로 제가 십이 수 백 조합 구축한 시간은 꼬박 약 사십 시간이 소요되며, 구축한 조합은 제가 개발한 일 등 당첨 시스템에 에, 적용하여 출력하는 시간만 다섯 시간 이상 소요되며, 아, 비용도 많이 듭니다. 지금 지금 삼 회 실시했는데 뭐 팔 명, 이십일 명 이래 들어가는 지금, 지금 완전 적자를 보고 있고, 이, 이, 적자를 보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제발 이제 후원들 하셔서 일 등, 에, 당첨 탄생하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번 제이 호 도전은 총 이십사 수 이내 보너스 번호 포함, 예를 들어 칠 수, 이내 칠 수 포함, 일곱 수, 당첨 번호 일곱 수 모두 포함됐다면은 일, 이 등이 최대 백 조합 중에 이제 육, 칠, 육, 칠 명까지 육, 칠 조합이 이제 당첨 가능한 조합 시스템에 적용하였습니다. 후원들 하셔서 이 보석 같은 알짜배기 조합으로 일 등 당첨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제가 구축한 이십사 수 이내 당첨번호 다섯 수, 요 안에 다섯 수만 들어와도 제가 구축한 이 백, 백 조합 중에 에, 삼 등 이하 모두 이제 거의 다 백 조합 거의 당첨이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자, 그럼 게시판을 보시면은 요 이제 삼십 수 다섯 개를 구입했는데 동일 끝수로 보면은 에이비디 구역에서는 나오지 않았고 C 자동에서 이제 십 번, 이십 번 이 나왔고 E 자동에서는 오 번, 십오 번, 오 번, 십오 번. 제가 왜 뭐 회차마다 이제 왜 이렇게 동일 끝수를 강조하냐 그러면은 일 등 당첨 번호에 그 분석을 해 보십시오만은 거의 구십이 퍼센트가 동일 끝수를 다 이렇게 어디가, 어디가 동일 끝수, 동일 끝수를 다 이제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속 번호 이것도 이제 동일 끝수와 연속 번호, 이 연속 번호 두 수, 그 동일 끝수 두 수 이렇게 항상 어느, 어느 저거든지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두 수가 이제, 에, 같이 이제 동반 출현하고 있습니다. 그 연속번호 A 자동 보면 삼십일 번, 삼십이 번이 연속번호죠. 요게 이제 지금까지 이십오에 나왔던 번호고, B 자동 보면은 삼십이, 삼십삼, 그리고 삼십삼, 삼십사, 이 두 개가 이제 연번으로 이제 보면 되는데, 제가 이걸 계산해 봤습니다. 이게 연속번호 동일 끝수하고 동일 끝수가 이제 팔십 개 정도 나옵니다. 팔십 개 정도 나오고 연속번호가 이게 사십오 개인가 나오는데, 이 두 수, 이, 이 조합만 해도 뭐 여하튼 삼천팔백 개인가 이래 나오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나머지 숫자를 완전 조합해 버리면은 일 등 당첨은 매주 이제 일억 몇천 선에서 매주 나오게 돼 있어요. 매주 나오게 돼 있는데, 에, 그리고 이제 C 자동에서는 동일 연속 번호가 안 나왔고, D 자동에서는 이십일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이 나왔고, 출연했고, 이제 이자동에서는 십사, 십오, 십사, 십오 번이 동일, 어, 연속번호 중에 에, 연속번호 사십오, 다섯 개 중에 이제 제일 삼십삼 회 제일 많이 나왔던 당, 에, 번호입니다. 그리고 중복수는 여기서 이제 중복된 수 구 번 같은 경우도 두 번 나왔죠. 예, 삼십삼 번 같은 경우는 세 번 나왔죠. 예, 중복수를, 중복수 요거만 갖고도 이제 한 게임 정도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구, 삼십이, 삼십삼, 삼십육, 사십오, 이십팔 요렇게 해가지고 한 게임 천 원 투자해가 뭐 해보는 방법도 재밌는 방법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 호 예상 번호는 이십오 수로 이제 이렇게가, 만약에 여러분들께서는 이 잘 이 번호를 선택하는 요령도 있는데 구체적인 설명은 제가 아, 시간상 못 드리겠습니다. 그런 해가지고 몇 게임 정도, 많이 하지 마십시오. 몇 게임 정도 이렇게 해보는 것도, 포괄수를 정해놓고 해보는 것도 아주 재밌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 어떤 분들은 뭐 에스엔에스나 유튜브 보면은 뭐 천방지축, 분석은 분석일 뿐이지 그 통계 자료에 불과한 거지 분석을 토대로 해가 한 번에도 못 잡습니다. 한 번에도 잡을 수 없는 토종 이지함이나 뭐 세계적인 예언가 노스트라다무스가 살아 계신다 해도 단 한 번에도 예측할 수 없는 것이 로또입니다. 에이아이도 한 번에도 못 잡아냅니다. 그런 걸 뭐 예상 번호를 하고 한 스물다섯 개, 스물일곱 개 불러줘 가지고 그 다음 주에 세수 적중했니, 내수 적중했니, 이 뭐 여하튼 뭐 <laughs> 그 매니아들을 기만하는 그런 그 저 업체들이, 업체인지 뭔지 뭐 개인인지 뭔지 유튜버들이 좀 들어 있더라고요. 한 구십 퍼센트가 흥미 위주로 그냥 현혹해 가지고 에, 에, 그런 그 유튜버들이 많이 있더라고. 그래도 아무 근거 없이 무슨 저 뭐 근거도 없이 그렇게 막연하게 그냥 몇 번 몇 번이 예상번이니 뭔 순위, 뭐 이월 순위, 뭔 순위 계산하면서 그냥 별, 별, 별 희한한 그 용어들을 창출해 가지고 운명순위, 뭐 심지어는 행운순위, 뭐 날짜에 맞는 번호니 생년월일에 맞는 번호니, 그 말짱 다 그 저 다 부질없는 짓입니다. 그리고 천백팔십일 회차 이제 이 호 예상 번호에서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제 백조합을 구축해 놨는데요. 후원 접수수는 지금 현재 십 명이 접수되어 있습니다. 접수수는 이제 날려 보내드릴 거고, 제발 요렇게 포괄 숫자로 잡아 가지고 이렇게 하는 방법만이 일 등 당첨의 지름길이지, 이십사 수만 하더라도 이게 완전 조합하면은 십사, 십삼만 구천 개 이 십삼억이 들어가야 되는, 아, 일억 삼천이 들어가야 여섯 수 튀어들어도 일억 삼천이 들어야 일 등 한 명 되는 겁니다. 일곱 수 들어오면 일 등 한 명에 이 등 여섯 명 들어오는데, 저는 이게 십이 수 백 조합, 백, 백 명 단위, 백 명, 백 조합으로 만약 여섯, 일곱 수가 튀어들어오면은 최대 여섯, 일곱 명까지 일, 이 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일 호 플러스 이 호 중복수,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아, 일 호, 일, 이 호를 일 호 때 내가 이제 소개드렸던 그, 저, 번호하고 요 번호에서 이, 이, 저, 총 사십구 수죠. 사십구 수에 중복된 번호가 요게 열네 수가 나왔습니다. 오, 구, 십오, 십육, 이십, 이십일, 이십사, 이십칠, 이십구, 삼십일, 삼십사, 삼십육, 사십, 사십오. 이 번호가, 이 번호가 왜 이렇게, 요렇게 응모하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아 갖고 제가 이렇게 일, 이 호 총 포괄수의 이제 중복수를 열네 개를 잡아내 봤는데, 여기서 이제 번호 선택을 하실 때 어떻게 하시냐면은 어차피 번호 순으로 나열 순으로 해놨잖아요. 나열 해놨기 때문에 예, 로또 번호가 이제 일부터 사십오까지 숫자가 다 틀리잖아요. 틀리기 때문에 이걸 다섯 개, 네 개, 다섯 개 이런 식으로 잘라 가지고 뭐 한 게임을 한다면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게임을 한다면 뭐 이 두 개, 두 개씩 여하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 다섯 게임, 많이 하면 다섯 게임, 안 그러면 한 한두 게임 정도 즐겨보시라고 제가 중복수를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후원 계좌는 공일공육 삼일육 이이이이 기업은행이고요. 에, 한 조합에, 한 조합에 이제 조합에 이제 얼마를 보내야 됩니까? 이런 문의 전화도 많이 오고 문자도 많이 오시고, 어떤 분은 뭐 일억을 쏘겠습니다 하고 뭐 이런 분들도 있는데, 여하튼 그, 어, 후, 후원 계좌가 오천 원 이러니까 좀 애매모호한가 봐요. 그래서, 어, 만 원, 한 조합에 무조건 만 원, 세 조합을 원하신 분은 요 구역에서 세 조합, 백 조합 중에 세 조합을 원한다면은, 에, 삼만 원, 한 조합을 원하시면 만 원 이렇게 후원해 주시면은, 후원해 주시면은 그, 저, 만 원당 한 조합을 이제 전송해 주는 방향으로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후원하신 분들은 요렇게 여하튼 백 명만 채워갖고 과연 몇 수가 나오냐, 이십사 수 안에 그것만 이제 학수 고대하고 이제 여, 여섯 수 일곱 수 나오도록 염원하는 게, 염-, 염원하면 조만간 일 등이, 저는 분명히 한 이십사 수 정도 해가 다섯 수, 다섯 조합 이상만 공개했다면 어느, 어느 수에서 나오든지 분명히 여섯, 일곱 번호가 나오는 데가 있다고 봅니다. 나 일곱 번 나오면은 잡는 거지 얼마나 많이 압축합니까? 이 황당무계한 팔백십사만 오천육십분의 일에서 확률적으로 서울시민이 팔백십사만 오천육십 명이라 그러면은 다 투표해가지고 한 명이 당첨되는 건데 얼마나 어려운 겁니까 이게. 그런데 이렇게 압축을 해놨는데도 이 완전 땅 짚고 헤엄치기죠. 한 사람이 특정인을 지정해가지고 내가 어느 누가 당첨되는 번호다 하고는 드릴 수가 없지만은 이렇게 완전히 그 압축을 해놨잖아요. 이 압축을 해놨는데 이건 완전히, 그리고 여러분들 만약 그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연구하고 분석하지 마십시오. 다 부질없는 짓입니다. 확률은 확률이고 아무 소용도 없는 거예요. 그렇게 쉽게 연구 분석해 가지고 일, 이 등을 잡아낼 것 같으면은 로또가 존재하지도 않았을 겁니다. 이 로또가 탄생하지도 않았을 거고 않았을 겁니다. 이상 제 그 천백팔십일 회차 제이 호 일 등 예상번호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